안녕하세요. 드로이쌤입니다. 항공권을 읽는 방법 두 번째 영상, 항공편의 여정을 읽는 방법입니다. 항공권에는 당연히 내가 어떤 비행기를 타고 어디로 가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살펴보고 복잡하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다양한 종류의 항공권의 여정을 읽는 방법을 한방에 정리합니다. 자, 이 항공권에서는 두 개로 나뉘어져 있죠. 이 한 묶음을 우리는 섹터라고 부릅니다. 섹터라는 것은 비행기를 타고 이동하는 구간을 말하는데요. 어떤 포인트에서 또 다른 어떤 포인트까지 비행기를 타고 이동했다면 이것은 한 섹터로 생각합니다. 내가 비행기 안으로 들어갔다가 비행기 바깥으로 나온다면 그 구간이 한 섹터가 되는 겁니다. 자, 이 섹터에 나와 있는 정보는 크게 항공편명, 출발공항, 출발시간, 도착공항, 도착시간 등으로 나뉘어져 있고, 그 외에 기타 정보, 뭐 탑승객의 예약 클래스나 fare basis, 무료 수하물, 비행시간 등등등 추가 정보가 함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섹터를 하나 읽을 줄 안다는 것은 전체 여정을 모두 읽을 줄 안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일단 이 항공권에 명시된 첫 번째 섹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이 날짜입니다. 23 NOV라고 되어 있죠. NOV는 November 11월을 이야기합니다. 지난 영상의 설명란에 월별 영문 약자를 써드렸죠. 이번 영상 설명란에도 똑같이 써놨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이 날짜는 11월 23일을 이야기합니다. 연도는 어떻게 알죠? 여기 표기된 날짜는 무조건 앞으로 가장 빨리 다가올 날짜를 의미합니다. 자, 오늘이 2021년 2월 12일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걸 기준으로 만약 이 날짜가 5월 19일이라면 가장 빠르게 다가올 5월 19일은 2021년의 5월 19일이 될 테니까 당연히 2021년을 의미하게 되고요. 이 날짜가 만약에 2월 1일로 표기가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다가올 가장 빠른 2월 1일은 2022년 2월 1일이 되겠죠. 그래서 자동으로 2022년을 뜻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11월 23일에 뭘 한다는 건가요? 옆을 보면 플라이트 넘버라고 되어 있죠. 이건 항공 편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운항에 대한 고유 넘버죠. 여기는 QV922 922로 표시가 되어 있네요. QV922 항공편을 탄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그 옆을 보면 Departure Airport라고 되어 있죠. 출발 공항을 이야기합니다. 항공권마다 다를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는 Departure나 DEP 등으로 표기합니다. 아무것도 안 적혀 있어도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출발 공항을 의미하므로 당황하실 필요 없습니다.
ICN, 인천 INTL 서울 이렇게 되어 있죠. ICN은 인천공항의 공항 코드입니다. 아, 우린 공항 코드만 보고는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의 설명란에 코드를 모아서 링크를 걸어 두었어요. 이 링크에 들어가 보시면 제가 1579개의 전세계 공항 코드를 정리해 놓았는데요. 컴퓨터에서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나오는 화면에서 컨트롤 F를 하시면 창이 열립니다. 그곳에다 필요한 코드를 입력하시면 원하는 코드를 찾으실 수 있으시고요. 핸드폰이나 모바일에선 이렇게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면 컴퓨터처럼 문자 입력 창이 열리고 원하는 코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찾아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찾아보게 되면 출발은 대한민국 서울에서 출발한다는 걸 알 수 있죠. 옆에 인천 인터내셔널이라고 쓰여 있기에 추가로 인천공항에서 출발한다는 것도 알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여러분 공항 어디에서 비행기 타는 건지 그거 아시나요? 그거 어떻게 알까요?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터미널 1이라는 겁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이제 터미널 1과 2로 나뉘었죠. 각각 들어가는 항공사가 다른데 이게 공항 안에서 걸어서 이동할 수준이 아니에요. 차로 아예 다른 건물로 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비행기를 어디에서 타야 하는지도 같이 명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걸 확인 안 하고 다른 터미널로 갔다면 그냥 뭐 다시 맞는 터미널로 가면 되는 거지만 시간 손실이 굉장히 많이 생기겠죠. 그리고 한국이 아닌 다른 국제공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터미널 위치를 확인하는 것은 정말 중요해요. 자, 그 뒤에 타임을 보죠. 이건 출발 시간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타임이라는 영문 없이 출발 공항 코드 뒤에 바로 네 자리의 숫자가 나와 있다면 이건 그 공항에서의 출발 시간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면 11시 35분에 출발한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게 오전일까요? 오후일까요? 항공편에서는 12시간 기준이 아닌 24시간 기준으로 표기합니다. 그래서 오전 11시 35분이 되는 거죠. 이게 만약 저녁이라면 23시 35분 2335로 표기를 해야 한다는 거죠. 자, 그 옆에는 도착공항을 얘기합니다. Arrival Airport라고 되어 있죠. 보통 Arrival이나 ARR이라는 약자로 표기합니다. 어디에 도착을 하는지 보면 VTE라고 되어 있죠. 옆에 친절하게 BNTN이라고 되어 있지만 제가 올린 자료를 찾아볼까요? 라오스의 BNTN이라고 나옵니다. 도착공항은 라오스의 BNTN이 되는 것이죠. BNTN 공항의 어디로 도착하나요? 그렇죠. 터미널 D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뒤에 나오는 네 자리 숫자는 도착 시간을 의미합니다. 1450이니 14시 50분, 즉 오후 2시 50분에 도착한다는 걸 의미하죠. 그 옆에 클래스는 뭘 의미할까요? 이코노미 클래스, 비즈니스 클래스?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클래스는 cabin class, 객실의 등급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같은 객실 안에서도 항공권의 조건에 따라서 요금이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요. 이 세분화가 된 요금엔 모두 코드가 붙어 있으며 이를 fare basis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코드는 무작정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규칙을 갖고 있는데 그 규칙의 카테고리를 예약 클래스라고 부릅니다. 예약 클래스는 영문자 알파벳 한 개로 표기합니다. 이 부분은 승객들에겐 예약한 항공권의 fare basis나 항공권의 예약 클래스가 무엇인지 알아두기 위함이지 여기서 이 자체만으론 어떤 정보를 더 알아낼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BAG라고 쓰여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Baggage 약자입니다. 바로 무료 수하물의 무게인데요. K는 킬로그램을 의미하니 총 20kg의 수하물을 무료로 보낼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어떤 곳은 PC나 PCS로 표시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것은 piece의 약자로 무게가 아닌 개수로 표시하는 것인데요. 가방의 수를 의미합니다. 다만 이렇게 개수로 표시된 곳은 가방 한 개당 최대 몇 킬로그램을 넣을 수 있는지 따로 확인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 어떤 곳은 이 부분을 BA의 약자로 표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Baggage Allowance의 약자고요. 역시 무료 수하물을 의미합니다. 자, 여기까지 한 섹터의 내용을 살펴봤으니 이제 저 복잡한 것 같았던 것을 쭉 붙여서 순서대로 읽어볼까요? 11월 23일에 QV922이라는 항공편을 타고 인천공항의 터미널 1에서 11시 35분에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날 라오스 비엔티엔의 공항의 터미널 D로 14시 50분에 도착하는 것으로 되어 있군요. 내가 구매한 가격의 항공권 예약 클래스는 L 클래스이며 무료 수하물은 20kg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항공권에는 없는데 다른 항공권들을 보면 여기 없는 내용들이 몇 개 있는 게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요. 예약 상태, status, 확약 상태라는 항목이 있는 항공권도 있어요. 확약, OK나 CNFM, Confirmed 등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말 그대로 내가 한 예약이 확정 상태인지를 표시하는 것인데 이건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예약 상태가 확약이 아닌 상태에서 발권하는 경우는 없어요. 자, 그리고 총 비행시간을 표기해 주는 곳도 있습니다. 플라잉 타임이라고 해서 비행기가 운항하는 시간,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있는 시간을 의미하겠죠. 주의할 것은 출발 시간, 도착 시간 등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몇 시 몇 분이 아니라 몇 시간 몇십 분 걸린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도착하는 날짜가 출발 날짜의 뒷날에 도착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표시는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도착 부분엔 따로 날짜 표시가 안 되어 있는데 말이죠. 자, 이런 경우엔 시간 뒤에 플러스 1이라는 숫자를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그냥 보이는 것 그대로 하루 뒤 정도의 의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할 줄 아신다면 항공권을 읽을 줄 안다고 말씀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자, 그럼 우리가 돌아올 때의 여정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여러분들도 영상 잠깐 멈추시고 스스로 한번 읽어보세요. 자, 11월 25일에 QV921 항공편을 타고 라오스 비엔티엔 공항의 I터미널에서 00시 45분에 출발합니다. 그리고 같은 날 인천공항의 터미널 1로 07시 05분에 도착하게 되며 돌아올 때의 항공권 클래스는 L클래스, 수화물도 역시 무료로 20kg이 제공되는군요. 자, 여기서 이런 부분을 보면 여러분들이 항공권을 읽어봐야만 하는 그런 이유가 나오죠. 00시 45분이 도대체 언제일까요? 밤인가요? 낮인가요? 자, 여러분 밤 12시 있죠? 그게 00시 00분입니다. 그러니까 00시 45분 출발은 한밤중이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상식이죠. 공항은 출발 시간보다는 일찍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항공편은 11월 25일 출발이 분명히 맞습니다만 11월 24일 밤에 공항에 가야지만 비행기를 탈 수 있어요. 이거 헷갈리셔서 비행기 놓치시는 분들이 의외로 진짜 많아요. 이게 뭔가요? 나는 이거랑 항공권 생긴 게 틀린데 순서가 이거랑 완전히 달라요 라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모든 것은 시간의 순서대로 쓰게 되어 있어요. 출발과 도착을 위아래로 배열해 놨어요. 아까 우리가 본 항공권은 그냥 가로로 한 줄로 쭉 배열해 놓은 것을 도착 부분을 아래로 내려놓은 것 뿐입니다. 자, 읽어봅시다. 제일 위에 편수부터 나와 있죠. OG232편으로 나와 있고요. 이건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에서 운항한다고 써 있습니다. 이게 밑에서도 나오는데 이렇게 크게 써놓은 걸 보면 1여객터미널이 아닌 다른 곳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돼서 강조를 해놓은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자, 계속해서 출발은 서울 인천에서 출발하는 것으로 되어 있고 11월 21일 20시 20분에 터미널은 1번에서 출발하네요. 클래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코노미 슬래시 S인 것을 보니 캐빈 클래스와 예약 클래스를 모두 다 표시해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약 클래스는 S 클래스가 되는 거죠. 자, 여기는 비행하는 시간도 표시가 되어 있어요. 8시간 20분 동안 비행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8시 20분이 아니에요. 예약 상태는 confirmed고요. 뭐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밑에 줄로 넘어가 보면 도착은 호놀룰루 11월 21일 오전 9시 40분에 메인 터미널로 도착을 하게 되네요. 무료 수화물은 2PC이니까 2piece죠. 가방 2개까지 허용이 되는 거고요. 운임이라고 써있는 fare basis는 Smile Lima X-ray Kilo Uniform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유효기간도 승객 입장에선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읽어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예요. 11월 21일 이후에는 이 항공권을 못 쓴다라는 이야기인데 이거 놓치면 11월 21일 이후에 이 항공권을 어디다 쓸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승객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한 부분이에요. 이것도 역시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여기에 또 다른 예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읽을까요? 스스로 한번 읽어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다고 생각되신다면 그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의 꿀팁 첫 번째, 항공권의 여정 부분은 내가 이용하게 될 각 섹터로 나뉘어 있다. 두 번째, 이 섹터의 구성은 출발 날짜, 항공편명, 출발 공항 코드 및 터미널, 출발 시간, 도착 공항 코드 및 터미널, 도착 시간, 기타 정보의 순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다. 한 섹터가 두 줄로 구성이 된 것이라면 단순히 옆에 쓸 걸 밑으로 내려서 표기한 것 뿐이니까 당황하지 말자. 세 번째, 기타 정보는 구매한 항공권의 예약 클래스, fare basis, 무료 수하물, 예약 상태, status나 확약 상태라고도 하죠. 비행시간, 항공권 유효기간 등등 부가적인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네 번째, 공항의 코드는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올려놓은 자료로 파악을 하자. 다섯 번째, 각 공항의 이용하게 될 터미널에 대한 파악을 잘 해놓아야 한다. 여섯 번째, 항공권에 이용되는 시간은 12시간 기준의 시간이 아닌 24시간 기준의 시간을 쓴다. 일곱 번째, 도착 시간 중 날짜가 바뀌게 된다면 시간 뒤에 플러스 1이라는 숫자가 붙는다. 여덟 번째, 출발 시간 중에 자정, 그러니까 00시 00분에 가까운 항공편은 공항 가는 날짜를 잘 생각해 놓아야 한다. 00시 00분이 넘은 시간이라면 출발 날짜의 하루 전날 저녁에 공항에 가야 한다라는 것을 미리 파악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전자항공권에 나와 있는 나머지 부분, 지불 금액과 관련한 부분과 기타 안내사항에 대한 부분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지금까지 드로이센이었습니다.